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오십팔 장, 찬송가 사백오십팔 장 부릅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때를 따라서 주시는 은혜로서 강한 심령에 힘을 얻고 주가 언약한 말씀을 기억하고 너 십자가 지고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내가 맡은 일 성실히 행할 때에 주님 앞에서 상 받으리. 주가 베푸신 은혜를 감사하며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팔 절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합니다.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아멘.
반갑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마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계속해서 야곱과 그리고 그 외삼촌이자 장인인 라반과의 관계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야곱의 처가살이 이십 년, 수많은 악조건 속에서도 야곱의 재산은 크게 늘어났습니다. 야곱의 재산이 늘자마자 라반의 아들들이 야곱을 대하는 태도가 싸늘해져서 더 이상 이제는 같이 있을 수가 없게 되죠. 이제 독립해서 귀향할 때가 되었습니다. 야곱이 아내들에게 귀향 의사를 밝히자 아버지의 지나친 욕심에 분개해 있던 아내들은 전적으로 동의하죠. 하지만 이때 라반은 야곱을 붙잡아두는 것이 곧 자신의 재산을 늘리는 길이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결코 야곱을 놓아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에 야곱은 하는 수 없이 라반이 없는 틈을 타서 몰래 귀향길에 오릅니다. 그러나 이런 소식이 라반에게 전해지자마자 라반은 강제력을 사용해서라도 야곱을 다시 데려가기 위해서 일행을 데리고 뒤쫓아 왔습니다. 야곱은 그의 인생 가운데 또 한 번의 위기를 겪어야 했죠. 그런데 야곱이 라반에게 한마디 하자 라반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졌고 야곱에게 사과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 야곱이 무슨 말을 했기에 위기가 축복을 빌어주는 기회로 바뀌었을까요? 다음과 같이 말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앞서 읽은 창세기 삼십일 장 삼십팔 절로 사십팔 절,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있는 이 이십 년 동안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에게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바꾸셨으며. 이 야곱의 대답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리고 왜 라반은 이 야곱의 말에 할 말을 잃었을까요? 오늘은 이 말씀을 몇 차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라는 야곱의 대답 속에서 야곱은 라반에게 당당히 자신의 삶으로 보여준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어떻게 살았나요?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않게 살았습니다. 야곱은 왜 자신이 돌보던 암양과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렇게 자신, 자신 있게 말하고 있는가 하면, 이 말은 야곱이 돌보던 라반의 양과 염소들은 라반의 아들들이 돌보던 것보다 낙태율이 훨씬 적었음을 비교해서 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왜 야곱이 돌보던 양과 염소는 낙태하지 않았을까요? 야곱이 돌보던 짐승들은 더 튼튼해서일까요? 혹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야곱이 기르는 짐승들을 낙태하지 않도록 지켜주셨기 때문일까요? 물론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지켜주셨나요? 왜 라반의 아들들이 돌보는 짐승들은 지켜주지 않았던 건가요? 야곱이 자신이 돌보던 짐승들이 낙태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것은 자신이 양과 염소 한 마리 한 마리를 어떠한 경우에도 결코 험하게 다루지 않고 정말로 소중하게 지극정성을 다해서 다뤘다는 이야기입니다. 라반의 아들들은 자기 양을 돌보았고 야곱은 처가살이하면서 장인의 양을 돌보았죠. 그런데도 야곱은 자기 양을 돌보던 라반이나 라반의 아들들보다 자신의 것은 아니었지만 장인의 것이었지만 양 한 마리 한 마리들을 더 귀하게 여기면서 사랑으로 돌보았고, 그리고 결국에는 이 또한 라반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는 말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 모든 만물은 사랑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린 생명들은 부모의 사랑으로 큽니다. 들판의 곡식들은 농부의 사랑으로 자라죠. 사랑을 쏟은 만큼 결실이 맺혀지게 되어 있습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법입니다. 복은 하나님께서 내려주십니다. 그러나 그 복은 원인 없는 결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원인 없는 결과란 있을 수 없죠. 따라서 복을 받고 못 받고는 이제 자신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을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손이 하는 일에 내 손이 하는 만큼 복을 내려 주신다는 말씀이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라고 야곱은 대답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목축은 집 옆에 목장을 만들어 놓고 돌보는 방식이 아닙니다. 양떼를 이끌고 이곳 저곳으로 목초지를 찾아다니는 그야말로 유목이었죠. 이런 방식의 남의 양떼를 돌보는 목동들은 주인이 늘 옆에서 지켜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양이나 염소를 잡아먹는 일이 다반사였습니다. 야곱은 장인에게 다른 사람들이 양을 돌보는 것과 자신이 양을 돌본 것을 비교하면서 야곱 자신이 얼마나 정직하고 성실하게 양을 돌보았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양 한 마리 몰래 잡아먹지 않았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돌보는 가축들은 저절로 잘 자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복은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심는 대로 거두기 마련입니다. 게으르고 나태한 사람들은 항상 원인을 남에게 돌리거나 시대를 탓하거나 하늘을 원망합니다. 그런데 문제의 원인은 나의 밖에 있지 않고 나의 안에 있는 법이죠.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에서 찾았으므로 내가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라고도 야곱은 대답합니다. 가축들을 데리고 산과 들을 돌아다니면서 지내다 보면 불가항력적인 일이 생기기 마련이죠. 사자나 곰과 같은 짐승들이 가축을 물어가거나 또는 도둑이 훔쳐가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남의 양을 돌보는 목동들은 확보한 증거를 바탕으로 주인에게 보고를 하고 그 경우 목동들은 자신의 책임을 면제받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야곱은 이런 경우에도 불가항력적인 피해를 받은 경우에도 그것을 오로지 자신의 책임으로 생각해서 스스로 그 피해를 물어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은 야곱이 남의 짐승을 맡아서 돌보면서 어떤 자세를 가졌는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남의 탓, 환경 탓 하지 않고 전적으로 자신의 탓으로 돌리며 손실의 경우 자신이 책임을 집니다. 야곱의 축복은 그냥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심은 만큼 거둔 것이죠. 야곱은 이어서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라고 대답하죠. 야곱이 양을 치던 지역은 일교차가 심했습니다. 낮에는 섭씨 사십 도 이상 올라가는가 하면 밤에는 섭씨 오 도 이하로 떨어지죠. 이런 환경에서 유목을 한다는 것은 많은 어려움이 있다라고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뜨거운 한낮에는 그늘에서 쉬며 낮잠을 자는 것이 일상사일 수 있고 추운 밤에는 불을 피워놓고 잡니다. 그런데 야곱은 라반의 양떼를 돌보는 이십 년 동안 뜨거운 낮에 쉬어본 적이 없고 그리고 수없이 더위를 먹었고 밤에는 양을 지키느라 추위에 떨어야 했으며 편하게 잠을 잔 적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라반이 왜 야곱을 보고 그토록 반했는지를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의 복은 어디에 임할까요? 최선을 다하는 곳에 임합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의 법, 인과론의 결과입니다. 야곱이란 사람은 단점이, 단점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집에서도 이런 단점이 가정 불화의 원인이 되어서 외가로 피신해야 했죠. 그런데 야곱은 숱한 고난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물론 야곱이 완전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단점은 감춰주시고 장점이 드러나게 하시는 분입니다. 야곱의 소심함, 모난 성격들은 가려지고 그가 가지고 있는 집요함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쪽으로 쓰이도록 도와주셨고, 야곱의 이런 장점은 그 자신은 물론 야곱에게까지, 라반에게까지 복이 임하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 하나하나에는 그것만이 가진 독특한 특징들이 있어서 그 어떤 다른 것으로는 대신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마치 얼굴 생김새가 다 다르듯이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재능과 장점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장점을 찾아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최대한 발휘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것을 오늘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양무리 여러분, 오늘은 야곱의 이십 년의 삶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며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나는 어떤 사람으로 일신 우일신 거듭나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나만의 장점을 행함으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우리 양무리 모든 교우들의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가르쳐주신 기도하심으로 창세기 마흔여섯 번째 시간을 모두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어느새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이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남은 한 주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사 년의 남은 시간들을 더욱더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에 충실한 우리 교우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십시오. 고맙습니다.